귀하디 귀한 서울 내 신축 아파트에 로또 줍줍 물건이 떴는데요. 운이 좋아 내가 당첨된다면 수억대의 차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현장이기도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선 금회분 사후 무순위 물량이 불법 행위 적발로 인한 계약 해지분 재공급이기에 관련 규정에 의거해 원분양가 그대로 나왔기 때문인데요. 참고로 2년 전 최초 청약 시에는 평균 경쟁률 79대 1을 기록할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받았던 아파트였습니다. 또한 이제는 국평이라 불러도 손색 없는 59타입에 아무도 살지 않았던 신축, 완전 새집이라는 매력도 있는데요. 더 좋은 건 실거주 의무도 없고 전매 제한 기간도 다 지나서 즉시 매도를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이때는 어마무시한 양도세를 감당해야 하기에 차라리 전세 한 바퀴를 돌린 후 처분하는 게 나아 보이는데요. 실제로 같은 단지 같은 면적 전세 시세와도 가격차가 크지 않아 큰돈 안 들이는 단순 투자로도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다만 이달부터 시행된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변경으로 인해 일정한 자격 조건이 추가되었다는 부분이 아쉬운데요. 그래서 나는 비록 조건에 부합하지 못하더라도 카톡이나 문자 등을 통해 가족이나 친인척, 주변 지인들에게는 한 번쯤 알려줘도 좋을 만한 욕심나는 줍줍 물건임이 확실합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분양가 살펴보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깔끔하게 억대 차익을 기대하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도전해봐야 한다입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은 미분양 광고 컨텐츠가 아니고 저희 채널 15만 구독자분들을 위한 정보 공유 컨텐츠로 만들어졌다는 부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청약 관련 궁금하신 점들은 영상 후반부에 나오는 시행사 연락처를 통해 개인적으로 직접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이곳 외에도 서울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로또 줍줍 물건들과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새절역 두산 위브 트레지움이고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6호선 새절역을 도보 8분 정도로 갈 수 있는 역세권 단지입니다. 은평구 신사동 일원에서 마무리 공사 중이며 18층 6개 동 424세대로 오는 11월 준공을 앞둔 현장인데요. 지난 2023년 청약 시에는 최고 경쟁률 무려 494대 1이 나올 정도로 대단한 이슈가 되었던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일단 지역 내에서 8년 만에 선보이는 신축이라는 경쟁력이 있었고 무엇보다 서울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국평 34평 기준 8억 내외라는 말도 안 되게 저렴한 분양가였기 때문인데요. 또한 지하철 6호선 새절역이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도 한몫했습니다. 참고로 새절역에는 신촌과 여의도를 거쳐 2호선 서울대 입구역을 잇는 경전철 서부선과 새절역부터 창릉 신도시 그리고 고양시청을 연결하는 고양 은평선 사업도 추진되고 있는데요. 여기에 두정거장 거리인 디지털 미디어시티역에서 공항철도와 경의중앙선으로 환승이 가능해 서울 주요 업무지구로의 출퇴근도 용이한 자리입니다. 추가로 인근 연신내역에는 GTX-A 노선도 다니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단지 인근 서신초와 상신중, 숭실중과 숭실고 등이 도보 3분 거리로 자녀들의 안심통학이 가능하며 단지 바로 옆 구립도서관 및 인근 학원가 이용도 수월한 위치입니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애초부터 저렴한 분양가였고 그 분양가 그대로 나온 줍줍이라는 게 가장 끌리는 이유가 될 텐데요. 발코니 확장비 및 추가 옵션 비용도 저렴하여 그만큼 내가 내는 비용을 더 줄일 수 있겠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금회분 사후 무순위 물량은 불법 행위 재공급 세대인 59타입 한 채로 103동 602호이며 공급가는 6억 7천대입니다. 이는 최근 서울시 아파트 분양가와 주변 신축 분양가와 비교 시 약 3억 정도의 안전마진이 보인다는 게 팩트인데요. 아쉽게도 같은 단지 내 59타입 분양권 매물이 없어 직접적인 비교군은 없지만 84타입 분양권들의 프리미엄이 이미 5억을 넘어서고 있어 보수적으로 잡아도 최소 2억 이상의 차익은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한 전세 시세가 6억 내외라서 이때는 큰돈 안 들이고 임대를 맞춰 잔금을 치를 수 있어 보이는데요. 계약금은 10%로 진행되고 잔금은 11월 준공에 맞춰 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서두에서 언급했듯이 이번 물량에는 필수 자격 조건이 붙는다는 게 아쉬운 부분인데요. 기본적으로 서울 거주 무주택자여야 하며 신혼부부 특공 취소분인 만큼 그 조건 그대로 적용됩니다. 혼인기간 7년 이내, 자산 기준 3억 3,100만 원 이하, 그리고 소득 기준도 충족해야 하는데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상단에 올려드리는 조건표를 열람해 보시기 바랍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6월 23일 단 하루 진행되는 청약 일정 맞춰 준비하시고요. 시간 되실 때 직접 임장도 해보시면서 주변 시세 변동이나 거주 환경 등도 체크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오늘 컨텐츠에서 다루지 못한 좀 더 디테일한 내용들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접속하셔서 해당 단지의 상세 모집 공고를 꼭 열람해 보시고요. 청약 관련 궁금하신 내용들도 상단의 시행사 연락처를 통해 개인적으로 직접 컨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서울 수도권에서 발표되는 로또 줍줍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